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난 발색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이거는 제가 경험한 내용을 그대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주의하셔야 할 것은 이게 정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 환경, 이 난의 특성, 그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또 다른 난, 또 다른 분의 환경, 그것까지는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데요. 궁극적으로 난은 난만 안다고 난마다 다 특성이 틀려요. 그래서 아, 저런 것도 있구나 하는 그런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볼게요. 이건 황산반이었는데요. 제일 뒤쪽이 이랬었어요. 이거 보면 아, 저건 호피반인데. 그리고 이제 이쪽 반대쪽에는 황산반이었고요. 그리고 소멸처럼 복륜처럼 남고 그러는 황산반인데 대단한 명품이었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걸 호피반으로 보고 발색을 한번 시켜보자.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작년 초기인데요. 2021년 초기인데, 요걸 화통을 씌워 봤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자란 뒤에 화통을 벗겨주고 햇빛을 준다고 줬는데, 불행하게도 비가 너무 오랫동안 와가지고 가뜩이나 저희 집에 이거 여름에 이제 빛이 안 드는데 더군다나 그래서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간 발색이 전혀 안 됐고 어느 부분인가 조금 뒤로 햇빛을 보면서 영감 얼룩얼룩한 듯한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건 아닌가 하고, 그렇다면 그 다음 방법은 뭘까요? 신화가 나오기 전부터 햇빛을 주는 방법. 그래서 올해 2022년도 초은 신화 나올 때부터 계속 햇빛을 준다고 줬는데, 역시 저희 집이 1년 내내 햇빛이 좋은 게 아니라 4월, 5월 고무렵에 좋고, 차츰차츰 안 좋아지는데, 하여간 창가에 두고서 계속 비춰봤더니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계속 빛을 주어야 더 화려해지고 좋아지는 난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개체의 것도 있구나 하는 걸 알아주시면 좋겠고, 이거는 이제 실패는 한 번은 했지만 이제는 발색법은 찾아내는 게 되겠죠. 처음에 신화 나올 때부터 잘 햇빛을 계속 잘 두고 그러면은 되는 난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 같으면 일조량이 좋은 집에서는 하루 종일 빛을 줘도 오전 햇빛, 오후 햇빛 가리지 않고 계속 빛을 줘도 좋은, 그런 호피반은 아니고 희한한 난이에요. 이 복륜처럼 이렇게 극황으로 우리 지인 거기는 남아 있더라고요. 황산반이라고 처음에 채취해서 했었다는데, 이런 난도 있구나 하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이 친구는 원래 팻말에는 단엽 서반인가 이렇게 써 있었어요. 근데 이제 요쪽 잎을 보면은 제일 구쪽 여기도 보면 약간 서반기가 보이는 듯 하잖아요. 여기요, 요 부분 얼핏 보면 아닌데. 그래서 팻말을 보고 난을 보고 한참 보다 보니까 저거 되겠다 싶어서 가져왔죠. 근데 이것도 여기까지는 희미하잖아요. 요 정도 가지고 좀 뭐 상품성 있다 뭐 그럴 수는 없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올해 처음 그냥 처음부터 빛을 줘봤어요. 참 더디게 들어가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어요. 앞으로 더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서반은 맞는데 잎이 왜 이렇게 휘어져요? 이쪽 잎을 보면 이렇게 휘어질 잎은 아니거든요. 이 정도로 휘어질 잎은 아닌데, 요걸 최근에 알았어요. 대부분의 아파트 베란다가 그렇듯이 저희 베란다도 습도가 한 10%, 15% 이내예요. 항상. 장마철 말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빛은 안 좋은 데다가 이렇게 이제 또 제가 이제 거름을 준다고 여기 마칸포를 몇 개 넣어 봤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이렇게 나오면서 계속 휘어져 내려가는 거예요. 이게 습도 탓이 제일 크다고 하더라고요. 습도가 좀 좋은 곳에서 키우면 요 정도로 되는, 그러면서도 적은 서반이 될 수 있는 그런 친구 같아요. 그러니까 요 휘어지는 잎도 습도가 좀 좋아지면, 적정 습도가 되면 개선된다는 거 하나 알았고요. 확실하게 이제 서반이라는 거는 확인이 됐으니까 이제 다시 이제 잎자 때 키우는 것도 테스트 해야죠. 이런 난도 있고요. 이 친구는요, 참 사연이 많은 난이에요. 이게 어디로 시집을 갔다가 1년 후에 돌아왔어요. 그때는 완전 민추리가 됐었는데, 민추리가 돼서 뭐 말씀하시길래 받아줬는데, 저희 지금 저희 집에 와서 이렇게 있는데, 이게 특별히 그 가을 햇빛을 더 좋아한대요. 근데 이 난도 사시사철 아무리 뜨거운 빛을 줘도 전혀 타지 않는 아주 극황색의 서반이거든요. 화가 필 건지 안 필 건지 그거 전혀 몰라요. 모르는데 이 난은 계속 빛을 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제 이게 봄서부터 계속 빛을 줘서도 저희 집이 원래 빛이 안 좋으니까 뭐 이런 정도였는데, 이제 요즘에 이제 빛이 좀 들어오니까 좀 어느 정도 발색이 됐고, 빛이 좋은 데서 사시사철 계속 빛을 주면 아주 극황으로 이쁜 서반이에요. 이런 난도 있습니다. 다음 이거는 우리 일행이 선물로 준 건데요. 산채해서 그날 산채가 4포기가 나왔죠. 근데 이제 채란한 우리 일행은 전년도에 한 게 있어서 그거하고 나머지를 다 우리 같은 일행에게 나눠줬는데 저에게 제일 좋은 걸 줬네요. 유묘들은 우리 다른 일행들이 나눠 갖고 늦게 내려왔다고 제일 나쁜 거 줬, 현찮은 거 줬다고 했는데 제일 좋은 거였네요. 근데 이제 이거는 내려올 때는 처음에는 얼핏 보면 감중투 같아요. 감중투 같은데 정확하게 발색중투예요. 감처럼 이렇게 무늬가 생겨서 나오는 선천성 발색중투예요. 후천성이 아니고. 색감이 너무 고와요. 극황도 이런 극황이 없습니다. 아마 이게 점점 더 끝까지 이렇게 그러고 있을 거예요. 뭐 녹이 차거나 유백으로 가거나 그런 개체가 아니고요. 그래서 진짜 명품 중투는 발색 중투라고 하더라고요. 하여간 이런 개체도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빛을 안 줘도 이렇게 색감이 점점 더 좋아지네요. 그리고 이 산채품이니까 뿌리가 좀 약해서 이렇게 철사를 감아 지탱해 줬는데, 잎을 뭐 입엽성으로 세우기 위해서 이렇게 철사 감아준 게 아니고 이렇게 뿌리가 약한 난들 이렇게 고정을 시켜줘야 잘 성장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떠셨어요? 발색하는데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난은 처음에 신화가 나오기 전에 뭐 수태를 덮어두던가 뭐 활동 처리를 해서 뭐 한 7, 8cm 키워서 햇빛에 내놓는 경우 저절로 발색이 되는 그런 선천성도 있고 그런데, 그거를 찾기 위해서는 뭐 꽤 오랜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2년 걸린 거죠. 이것도 2년 걸린 거죠. 그리고 이거는 전에 제가 이제 키워봤던 거기 때문에, 근데 이게 그난인가 싶을 정도로 완전히 미추리가 돼서 돌아왔었는데 역시 서반은 맞긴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웬만한 난은 햇빛을 좋아하고, 어떤 거는 직사광선을 주면은 타는 난이 있고, 이런 개체들은 아무리 빛을 줘도 타지 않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그런데 그걸 찾아내는 게 쉽지는 않아요. 날마다 다 틀리고요. 좋은 참고가 되셨길 바라고요. 1번은 이게 뭐 금계산반으로 가야죠. 금계산반. 전형적인 금계산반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화려했던 이 금계산반 노코가 이쪽은 아마 이쪽이 그 다음 촉일 거예요. 복륜처럼 약하게 남았어요. 복륜처럼 약하게 남았어요. 이쪽에 초상엽도 뭐 이렇게 호복륜처럼 이렇고 속잎장은 이렇게 극황으로 이렇게 남았고 그러다가 이제 뒤로 이렇게 갔는데 이게 끝이 아니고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요거를 분주를 해가지고 여기서 다시 신화 받으면 이거보다 더 화려하게 나올 수도 있고 뭐 또 더 무지로 갔다가 그럴 수도 있고. 그런데 금계산반을 한쪽 한쪽 길러면은 변화가 무쌍해서 잘 나오는 것도 있고 그렇다 뭐 그런 얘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금계산반이 없다가 요즘에 금계산반이 꽤 많아요. 그렇게 기대하고 있는 게 실제로 무지에서 호로 나오는 친구도 있더라고요. 호에서 중투로 쳐져서 재미 본 친구도 있고요. 요 금계산반 지난번에 10만원에 여러 번 선택 못 받았어요. 복습이니까 8만원 내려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번은 장단엽인데요. 참 이해가 안 가요. 이 친구가 여태 이러고 있다는 게. 10만원에도 이게 안 나간다고요. 설명 안 드릴게요. 이 친구는 다시 10만원으로 시작해 볼게요. 그냥 내려가서는 안 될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건 또 다른 분 거로, 요건 이제 복습이에요. 제 복습이 아니고, 적화. 화형도 좋고요. 색감도 좋고요. 근데 이게 꽃이 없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어필해 드리기 어렵네. 지난번에 5만원이었었어요. 뭐 복습이니까 4만원으로 갈게요. 그리고 이제 4번은 홍귀인. 지난번에 20만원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홍화소심이라고 소개를 시켜드렸던 것 같아요. 홍화소심이 아니고 제가 여러 개를 하다 보니까 착각을 했는데 이 홍귀인은 주금소심입니다. 뭐 주홍소심이라고 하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일단 주금소심으로 등록이 돼 있더라고요. 등록품 주금소심 홍귀인. 지난번에 20 말씀드렸었습니다. 요거는 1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5번은 백호피. 이게 실제로 전시에서 수상한 경력이 있는 난이에요. 아마 이 촉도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진에서 보여드리듯이 대주로 우람한 상태로 가서 화려하게 뽐내다가 상까지 수상했던 이 난이 따로 별도로 하나 떨어지니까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한쪽 가지고 30만원 말씀드렸다가 다시 25로 한번 복습 한번 했던 난이죠. 이 난은 소개시켜 드리기보다는 우리의 이제 그런 뭐 좀 무력하다랄까요? 수상한 경력이 있는 이런 난을 우리가 몰라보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백지장 하나 딱 얹어놔도 그 속에 있는 게 뭔지 우리는 모르는 게 우리 인간입니다. 근데 저부터도 참 잘났다고 이렇게 떠들고 있잖아요.
어떡할까요? 25로 다시 한번 인사드려 볼까요? 아니면 그렇다고 그냥 넘어갈까요? 일단은 25로 다시 한번 인사드려 보겠습니다. 백호피. 하여간 오늘의 주제는 난 그 발색이었어요. 그게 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도 모두 모두 찬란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